자, 제가 관심 있게 보는 세력주 몇 개를 이야기해 볼게요. 자, 첫 번째로 화성 밸브입니다. 이전에 한번 말한 적이 있는데 이 종목 흔드는 거 진짜 장난 아니기 때문에 조심하라고 말씀드렸죠. 역시나 그때 제가 이때쯤에 말씀드렸던 것 같기도 한데 흔드는 게 보통이 아닙니다. 뭐 시장이 안 좋은 부분도 있지만 그냥 자기 혼자 자빠지는 경우도 많아요. 그리고 나서 오늘 여기 14,000원대를 소화를 하는 그림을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분봉이 진짜 웃겨요. 자, 분봉 <laughs> 보시면 그냥 여기서 수급 쏘고 수직 낙하해버렸습니다. 아마 이거 장담하는데 오늘 이거 물린 분들 꽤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 손절도 못하고 그냥 물려있는 사람들 꽤 많을 겁니다. 왜냐면 적당히 주식이라는 게 이렇게 반등을 좀 줘야 좀 나올까 말까 판단을 하는데 그런 판단을 전혀 할 수 없게끔 이렇게 무르르듯이 떨어져 버렸다는 거죠. 근데 다시 말하지만 이거 이쪽 세력의 성격이에요. 그래서 절대로 돌파 관점으로 사면 안 돼요. 뭐 돌파할 때 이렇게 막 사고 그런 관점이 아니라 지금처럼 음봉으로 막 밀리잖아요. 뭐 이런 음봉에서 조금씩 담아가는 그런 전략으로 해야 여기도 똑같죠. 여기도 비슷하고 이런 패턴이 늘 반복적이기 때문에 그런 관점으로 좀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 지지선을 잡는다면 11,100원 정도를 한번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는 유한양행입니다. 유한양행은 너무 제가 많이 이야기했죠. 그래서 다 아는 이야기를 하기도 하지만 이 이후에 보통 잘 오르는 종목의 시나리오가 어떻게 되냐면 5일선을 태워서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얘가 앞으로 5일선을 태워서 단봉으로 옆으로 갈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 너무 무겁고 너무 많은 사람이 주목하기 때문에 세력들은 어떻게든 그 짧은 틈 안에서도 막 흔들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같은 음봉도 사실은 자연스러운 거라고 볼 수 있고, 주식은 절대로 평범하게 가주지 않습니다. 절대로 평범하게 여러분에게 수익을 안겨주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모습을 만들어내는데 중요한 건 이제 이 5일선을 태우면서 추세를 잘 살려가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걸 투자하신 분들은 뭐 잠깐 뭐 보름만 투자하고 뭐 이렇게 투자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우량주가 치고 올라갔다면 3개월 이상을 볼 생각으로 기준을 잡고 매수 매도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속도가 좀 느리기 때문에 단타에는 적합하진 않죠. 물론 뭐 1% 뛰기, 2% 뛰기 뭐 이러면 뭐 할 말이 없지만 뭐 그런 분들은 이제 제외가 되지만 뭐 이 종목을 통해서 10% 수익을 내고 싶다. 야, 이거 엄청 오래 걸려요. 그래서 기간을 넉넉하게 잡고 추세를 확인하면서 추세 매매로 전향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 종목이 오늘 좀 떨어지긴 했지만 5일선을 추세로 또는 이제 10일선 요 사이가 중요하거든요. 이 사이에 이동평균선을 살리면서 가는지를 한번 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미국 대선과 관련된 종목을 이야기하고 싶어요. 우리바이오랑 뭐 SY스틸텍도 있고 그리고 오성 첨단 소재 이렇게 있는데 일단은 우리바이오가 움직임이 가장 힘이 좋죠. 뭐 여기서 누가 또 역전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일단은 최근 들어서의 움직임은 우리바이오가 가장 힘이 좋고 오늘도 어느 정도 돈이 들어왔던 상황이에요. 미국 대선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그 안에서는 관심을 갖는 게 당연한 거거든요. 시간차를 좀 놓고 봤을 때 이제 지금부터 어떤 시동과 드라이브를 걸어서 올려줘야 할 만한 그 시간대가 남았다고 보거든요. 왜냐면 대선 결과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사실은 이게가 움직일 수 있는 이 기간이 좀 한정적이에요. 한 요 정도 될까요? 그래서 지금부터 좀 올리면 전고점을 돌파야 또 의미가 있는 거니까 이런 흐름으로 좀 만들어주는 게 중요한데, 지금부터 만약에 좀 민기적거린다. 그럼 올릴 시간대가 별로 없기 때문에 오히려 세력들이 좀 놔버렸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현 시점부터 주목을 해야 할 섹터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지지선을 잡는다면 최근에 밟았던 이런 가격 있죠. 4,700원 정도 되겠네요. 네, 4,700원 정도에서 가격을 좀 방어를 해주고 움직임이 있고, 이게 간다고 하면 4,700원 밑으로 깨지면 곤란하겠죠. 시간이 없으니까 4,700원 방어하는 선에서 오르는 걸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단기 매매하는 분들은 오늘의 고점 있죠. 오늘의 고점을 뚫으면 좀 의미 있게 슈팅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도 있다고 전제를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종목을 보실 때는 이제 종목의 성격과 그 재료와 그리고 이전의 흐름들 그리고 거래 대금 이런 걸 좀 종합적으로 해서 시나리오를 어느 정도 자기가 짜는 게 중요해요. 뭐 시나리오대로 무조건 간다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이런 게 중요한 거죠. 내가 어떤 종목이든지 간에 매수를 했어요. 근데 처음에 그냥 무지성으로 매수를 하게 되면 내가 계획이 없다가 그냥 샀어요. 그러다 그냥 이거 언제까지 들고 가지 그런 계획조차 없이 그냥 마냥 들고 갈 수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완벽하게 내가 이렇게 스텝을 밟아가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가이드 안에서 내가 한 3일 정도 보겠다, 5일 정도 보겠다, 유한양행은 우량주니까 한 3개월 정도 보겠다, 이런 식으로 그 가이드와 계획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럼 그런 계획을 토대로 매수를 할 수 있겠죠. 내가 3개월 동안 유한양행에 묶일 거야? 그러면 거기에 맞는 비중을 선택할 수 있는 거고, 아무래도 그렇지 않겠어요? 그래서 그런 걸 이야기하는 거니까 제가 분석하는 걸 보시고 좀 그냥 어깨 너머로도 배우시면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러잖아요. 손절이 제일 중요하다고. 손절은 계획에서 나오는 겁니다. 내가 그냥 여기서 손절할래 이게 아니에요. 자, 그러면 좋은 밤 되시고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마칠게요.